오, 잘했어.
앞에 탈래, 뒤에 탈래, 미나?
한 번 더.
앞에 아빠랑.
오, 좋아, 좋아.
잠시 나갈게요.
네. 자, 얘들아, 잠깐만 이쪽으로. 차 나간다.
도경아, 뒤로 나와 있어. 차 빠지잖아. 나오라고요.
자, 쭉 서봐, 쭉 서봐. 자, 쭉 서세요, 쭉 서세요. 자, 똑바로 서.
아씨, 아.
자, 똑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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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바로. 자, 똑바로. 아, 동영상으로 찍어야지, 그래도. 자, 여기 보세요. 꼴통. 한지우, 여기 하나, 둘, 셋.